이 공으로 얘를 쳐서 얘를 맞추고 싶은데 편하게 맞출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그럴 때 가장 쉽고 편하게 맞출 수 있는 어떤 방법, 요령? 이렇게 잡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이 공으로 얘를 쳐서 얘를 맞출 때 끌어치기가 힘들어. 그럼 마세를 쳐야 되는데 그럼 내가 이렇게 왜 잡냐? 그러면 내가 치는 끌어치기나 밀어치기는 어떤 움직임이 크지 않아. 그냥 그대로만 가. 그러니까 내가 선을 이렇게 잡는 거지. 아, 내가 얘를 쳐서 얘를 맞추려면은 이렇게 잡는 이유예요. 큐를 이렇게 대는 이유가 여기 있는 공을 치려면 여기 와서 보는 거지, 이제 두께를. 그러면서 내가 거기를 그대로 내가 맞춰주면 되는데 이게 이제 얇은 거죠.
마세로.
예, 얇은 거예요. 얇은 거예요. 이 방법으로 이제 설명을 좀 드리려고 그러는 거죠, 이제. 여기서 가다가 이렇게 꼬꾸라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마세로 해야 되는 거죠?
예, 이건 마세밖에 안 되는 거지. 자세가 아까 이렇게 있었으니까. 그래서 내가 이 방법으로 재서 나는 여기가 이제 요령이라는 거지.
근데 일반 사람들 보기 힘드니까 졸로 해가지고 바다로 치는 공이 조금 있어요.
그러니까 이 공도 이렇지만 끌어치기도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는데 내가 얘를 쳐서 얘를 맞추고 싶은데 내 공을 어느 쪽으로 가게끔 유도할 수 있냐 이거지. 가는 방법. 그럼 큐를 이렇게 재는 거예요. 그럼 여기 있는 공을 맞춘다고 생각하고 여기서 내가 바라봤을 때 내가 이제 조금 더 칠 수가 있는 거지. 그냥 쉽고 편하게 칠 수 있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지. 저는 이런 방법을 쓴다는 거지. 아, 여기 와서 딱 기울기를 딱 보는 거예요. 1적구하고 2적구의 기울기, 아, 이렇게 가면 되겠다. 그러면서 두께를 얼마 맞추면서 내가 1적구를 1, 2 어떻게 내려오게 했다. 그 생각을 하면서 치는 거예요. 생각을. 회전을 주면서 이제. 그럼 1적구가 어떨 때는 단장 단을 맞고 올라오게, 어떨 때는 단장만 맞고 내려오게, 그런 공이 되느냐 안 되느냐, 1, 2로 모을 거냐 1, 2, 3로 될 거냐, 그거를 봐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뭐 이렇게 있는 공들도 이건 알겠는데 생각 없이 그냥 이렇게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가 큐선을 이렇게 재보는 거지. 큐를 돌려놔 보는 거야. 그럼 이적구가 순간 여기 있다라고 생각하고 치시면 된다는 거지. 예. 그리고 여기 와서 보는 거지. 여기 있는 공을 친다라고 생각하면서 여기서 내가 보는 거예요. 수구하고 일적구하고 기울기를. 100% 치면 어디까지? 아, 얘 장쿠션 걸려. 그럼 장쿠션 가려고 그러면 어떻게 치셔야 돼요? 두께 빼셔야 된다는 거지. 그리고 지금 역회전 주고 치면 안 돼, 이거는. 약간 6시나 6시 반, 7시를 주고 쳐주는 게 공이 편안하게 맞고 이 목적구로 편하게 유도할 수 있다. 이거는 왼손잡이 셀이에요. 하나만 딱 여기다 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조금 애매모호한 공을 친다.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칠 수도 있어요. 예. 근데 비껴치기는 힘들 것 같아. 그러면 직접 맞춰야 되는데 직접 맞출 때 내 속으로 1적구를 맞춰서 2적구를 보내는 이 각을 어떻게 잴 거냐 이거지. 그럼 나는 이렇게 잰다는 거지. 그럼 여기 있다고 생각하고 여기 와서 여기를 딱 생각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내가 여기서 이렇게 바라보고 있잖아요. 그러면 두껍게 치면은 이 공이, 그러니까 어떤 두께를 칠 때 이 공이 입사 반사를 갈 것 같아. 예? 그러면 아, 내가 키스를 좀 배제하고 치고 싶어. 그럼 조금 얇게 치면서 하단으로 끄는 거죠. 많이. 이런 식으로. 왜냐면 키스도 있거든요. 두께 잘못 치면은. 그래서 어떤 분이 댓글로 이거를 물어보시더라고요. 이 마세이 치기 전에 이걸 왜 했느냐라는 말을 하시더라고요. 내가 수구로 일적구를 쳐서 이렇게 보내려면은 이 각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기 와서 마세이를 쳤을 때 여기 있는 공을 친다라고 생각하고 쳐야지 이대로 갈 거 아니냐 이거지, 이렇게. 그럼 여기서 내가 들어가서 봤을 때 여기 있는 공을 친다고 하면은 두께하고 당점이 보인다는 거지, 나 같은 경우에는. 근데 내 유튜브 강의를 많이 보시고 내 강의를 많이 들으신 두 가지를 동시에 듣는 우리 회원님들은 확률이 그만큼 높아진다는 거지. 그거만 생각하고 내가 눌러치는 거야, 바닥으로. 그러면 치는 순간 뭐가 돼요? 뭐가 치게 되는 거지?
그 매실 당점이죠.
아, 이건 당점이 조금 애매한 거예요. 약간 이렇게 대각선으로 치는 맞세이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이렇게 수평으로 치는 방법으로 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서 우에서 밑으로 찍을 때 설명을 드리면은 느낌상 요 정도 친 건데, 다시 내가 이 각도로 쳤단 말이에요. 느낌상 한 45도, 50도로 쳤다 그러면은 이렇게 바라봐야지. 이렇게 45도로 바라보면서 내가 요 중심에서 요쪽으로 줄 때도 있고 이쪽으로 줄 때도 있는데, 금방 친 공은 약간 여기를 준 거예요.
이쪽.
예, 얘가 기울기가 이렇게 있었잖아요.
음.
그러니까 요것도 알아두시면 좋지. 이렇게 있는 공을 내가 이렇게 쟀어. 어저께 올려놓은 거를 보고 질문하셨길래, 그분은 참 대단하신 분이지. 다른 분들은 그런 얘기를 안 했는데 그 구독자분은 내가 맞세이 치기 전에 큐수를 왜 이렇게 올려놨냐라는 말을, 그거에 대해서 질문하시더라는 거지. 그래서 아, 이거는 내가 어떤 댓글로 말을 못 해드린다는 거지. 그래서 나는 얘를 쳐서 이렇게 마시는 건 나는 알고 있는데, 내가 강의할 때 이렇게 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또 다른 공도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그냥 막연하게 들어가서 그냥 대충 치는 것보다는 이렇게 바라보고 들어가서 여기 있는 공을 친다라고 생각하고, 아니면 연습하니까 초코를 갖다 놓고 여기 와서 딱 봐보세요. 그러면 지금 이게 빨간 점이 여기 보이잖아요. 여기 치면 아까 일로 갔던 거고, 그럼 일로 갈 그 당점이 일로 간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야지. 이 내가 여기서 이만큼 내려서 45도 기울기를 해가지고 내가 쳤다는 말이 뭐냐면, 여기서 내가 이렇게 땅 쳐서 이렇게 맞춘 거라는 거지. 응? 쳐보세요. 그러니까 지금 요런 저런 설명을 하면서 그냥 올리려고. 네. 그러니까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 예를 들어서 아주 그냥 뭐 애매모호한 공들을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도 공이 일적구가 얘인데 얘가 좀 내려갔어요. 얘는 조금 올라와 있고. 그러면 내가 여기 와서 보는 거예요. 이렇게. 얘가 어느 선에 걸려있고 얘는 어느 선에 걸려있고. 그러면 이 공이 여기 있다면은 3시 반, 4시인데 얘가 이렇게 올라갔어요. 무조건 5시지. 이유를 막론하고. 근데 그냥 치는 게 아니라 이 공하고 이 공하고, 그러니까 1적구, 2적구하고 큐를 갖다가 올려놔 보세요. 순간 얘가 여기 있다고 생각하고 치는 거예요. 근데 거리가 멀어. 약하면 안 되지. 세게 쳐서 1적구를 어떤 두께를 쳐서 1, 2, 3 이렇게 내려오게 하면서 나는 얘를 맞춰서 이 언저리에다가 모은다 그러면 좋은 거죠. 그러니까 생각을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자세는 불편해. 어쩔 수 없어요. 공을 치다 보면 경우의 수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게 안 되면은 얘를 원쿠션 치고 싶은데 그럼 내가 이렇게 갖다 놓는 거예요. 그게 안 되는 공이라고 생각하고 보시라는 거지. 원쿠션 없잖아. 예, 그러면 1적구는 이 선상에 있고 2적구는 이 선상에 있어. 그럼 당점을 내려야지. 그러면서 나는 이 두 공에 선을 그어가지고 여기 이 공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럼 요 공을 보고 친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럼 마음이 편안하거든요. 그러면서 5시를 주고 한 80%? 밀렸어. 밀렸어, 밀렸어. 근데 1적구 오는 거 보세요. 그래서 연습을 나는 이런 식으로 했다는 거예요. 연습을. 또 공이 먼저 내가 잠깐 이해시키려고 했잖아요. 자, 공이 이렇게 있어요. 이것도 공이 참 애매모호한 공이거든요. 하나 맞추는 거는 그냥 편안해. 근데 내가 수구로 일적구를 쳐서 일적구를 어떻게 움직이게 하느냐에 따라서 점수가 세고 약하고 이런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이런 기울기에서 얘를 편하게 맞추면서 얘를 이렇게 이쪽 어딘가에다가 모으려면은 여기 와서 봐야 된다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와서 딱 보면은 순간 이 공이 여기 와 있다고. 카메라 보면 줌으로 당기잖아요. 내가 지금 이거 하늘에서 촬영하는 것도 줌으로 크게 확대해서 하는 거니까 순간 얘가 절반, 이 공하고 이 공하고의 중심 여기 있다고 생각하고, 이것도 너무 불편해. 그럼 여기서 또 절반. 그럼 이 공으로 얘 쳐서 얘 맞추는 거 쉽잖아요. 근데 거리가 머니까 두께를 얇게 치면서 당점을 하단으로 주고 치면 얘가 어떻게 돼요? 다음 공이 없어요. 조금 두껍게 쳐야 이게 100%니까. 그런 나의 어떤 방법하고 내가 옛날에 연습할 때 이렇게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두껍게 치면 이리로 가죠. 그럼 입사 반사로 모을 수도 없고 얘 맞히기도 힘든 거예요. 100% 쳐갖고. 그럼 여기서 일적구가 일로 올라가게 해놓고 이렇게 입사가 이렇게 반사가, 그러면 이 언저리 모인다는 거예요. 설령 이게 안 된다 하더라도 이런 방법을 하나 알고 있으면 써먹을 때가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약간 역회전. 그리고 나는 여기 있는 공만 생각하고 치는 거예요. 내 공이 어떤 변화 없이 가야 돼. 이 정도면 잘 친 거지. 더 이상 얼마나 잘 쳐. 그래서 이런 공들도 조금 거시기 하죠. 뭐 이렇게 옆돌리기 3쿠션, 이렇게 뒤로 4쿠션, 뒤돌리기로 직접 뭐 5쿠션 다 되는데 그렇게 쳐갖고 공이 이쁘냐 이거지. 확률이 있냐 이거지. 직접 치는 거를 설명하는 거지. 직접. 지금 여기서 설명하는 건 다 직접이라고요? 그러면 내가 이 기울기에서 바라보고 나서 한번 일로 가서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초코치를 어떻게 하라고 하시냐면 이렇게 보고 초코치 두 번, 그리고 1적구에서 2적구로 갈 수 있는 어떤 각을 한번 보는 거예요. 그럼 내가 딱 게임 칠 때는 큐가 딱 올려놓으면 좀 그렇잖아요. 매너가 없잖아. 상대방은 그걸 안 하고 있는데 나 혼자만 하면 안 되지. 내가 여기서 마음의 선을 그는 거지. 줌, 줌, 여기 일로 와서 내가 이제 칠 것처럼 생각해보는 거예요. 여기서 속으로 일적을 바라보면서 여기 있는 공을 두께를 얼마 맞추면 편하게 치나. 얇게 치면은 저 공 안 맞아요. 뒤로 빠져. 그럼 절반에 중심만 갖고 부딪혀주는 거예요. 내가 편안하게. 이런 어떤 나의 방법을 하나씩 하나씩 그동안 설명했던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맨날 뭐라고 했냐면 특강할 때나 강의할 때나 예를 들어서 이게 너무 어려워. 이게 너무 어려워. 직접 맞추고 싶은데 어려워. 그러면 얘가 줌, 줌. 여기 있는 거 보고 내가 얘를 보고 얘를 보고 얘 보고 얘 보고 얘를 왜 보여야 되냐? 내가 이쪽으로 돌리기 위해서 얘를 봐야 된다는 거지. 여기서부터 줌, 줌, 줌으로 했으니까. 자꾸 와야 된다는 거지. 얘가 여기 있지만 여기 있는 공이라고 생각하고 치시면 편안하지. 그러면서 이제 이 공이 밑에 있고 나는 여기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가려면 중하단 주면 안 되지. 예, 하단 주고 치셔야지. 하단을 주고 내가 거기만 생각하고 쳐주는 거예요. 그러면 가서 맞는 거는 그냥 맞아요.
내가 맨날 강조하는 건 주특기가 끌어치기라고 했으니까. 그리고 끌어치기 연습을 얼마나 많이 했는데. 그러니까 그 어떤 방법을 알고 있고 나의 어떤 비법도 설명했단 말이에요. 각담아, 예. 각담아만 갖고 내가 부딪혀만 주면은 저 공이 편안하게 이쪽으로 온다고. 편하게 모을 수 없는 공도 있어요. 근데 끌고 내려와야, 이쪽으로 내려와야 내가 다음 공을 또 하나 편하게 치면서 그 어떤 공을 만들 수 있는 거지. 모아치기 어떤 공을. 그래서 이런 공들은 이제 쉽지만 아까 강의할 때 이 내용이 어려운 거예요. 이 내용이. 아까 여기 붙어 있었구나. 이 공으로 내가 얘를 쳐서 원쿠션 맞출 때 거리가 멀잖아. 근데 여기서 이제 부담이 가는 거야. 내가 이 공이 여기 있으면 편안해 마음이. 근데 여기 있으니까 어려운 거야. 그럼 이거를 몇 번 연습을 해봐야 돼. 근데 이거는 어떤 기울기로 잡을 수가 없어. 이거는 약간 어떤 경험이 있어야 되는 거야. 플러스를 주고 치면 안 되는 거고 마이너스를 주고 치셔서 투쿠션까지 이용해서 치는 거지. 그러면 두껍게 치면 일로 가니까 두 공에다 큐를 올려놨어요. 그럼 여기 걸려요. 그럼 이게 입사가 반사기면 심심하면 일로 넘어가지, 이쪽으로. 이쪽으로 간다는 거예요. 근데 두께를 뺐어. 빼면은 이게 100%니까 빼면 일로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 그럼 약간의 이렇게 올 거야. 그러면서 앞으로 밀어치기 하듯이 치는 거예요. 한 70%, 80%에다가 한시를 주고 가볍게 내가 이렇게 툭 밀어치는 거예요. 자, 공 오는 거 보세요. 이거는 어떻게 영상으로는, 동영상으로는 이게 부족하다는 거지. 지금 저랑 단둘이서 이렇게 이해시켜드리면, 어? 야, 이거 더 좋네? 이 공을 직접 이렇게 원쿠션 또는 이렇게 원쿠션, 이렇게 원쿠션, 실전은 이게 모아치기가 안 된단 말이에요. 실전에서. 그래서 나는 권장한 게 아까 뭐였냐면 이 공이었다고. 이 공. 이 공이 그나마 좀 낫다라는 얘기를 했던 거예요. 직접 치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내 공하고 1적구하고의 어떤 기울기가 2적구 맞추면서 2적구로 1적구를 2적구 쪽으로 유도하기가 애매모호하다, 이런 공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점수가 조금 있는 분들은 약간 어떤 방법으로 갈 수도 있어요. 방법으로. 근데 이게 거리가 멀어서 지금 내가 우측 회전을 줬는데 지금 키스로 좀 많고 운이 지금 딴 거고 약간 밀림이 들어가. 그래서 이럴 때 자꾸 내가 역회전을 주고 치시라는 이유가 그런 것도 있고. 네. 그래서 그냥 한 70%에다가 조금 강하게 때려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안 맞았어. 그러니까 확률이 별로 안 좋으니까 나는 더 확률 좋은 걸로 간다 이거죠. 더 확률 좋은 걸로. 역회전을 주고 가볍게 내가 훅 밀어서 같이 내려오는 걸로. 이 방법 알면은 써먹을 때가 참 많아요. 써먹을 때가. 약간 역회전을 주고 각을 만들어서 1적구 각을 만들어서 2적구로 오게끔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나는 그런 설명을 좀 많이 드렸던 거고, 또 뭐 공 참 사놓고 설명할 것도 많은데 지금 애매모호하는 공들, 여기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멀리 있는 공들, 뭐 투쿠션 치기도 애매하고 이쪽으로 원쿠션 투쿠션 치기도 애매해. 밀어치기밖에 할 수가 없는 공이야 지금은. 내가 얘를 쳐서 투쿠션으로 직접 맞히기 쉽지 않아요. 그러면 당구는 어떻게 치는 게 고수고 쉽게 치는 방법이냐면, 가깝게 있는 공을 일적구로 먼저 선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걸 선택했는데 얘 맞히기가 너무 어려워. 그러면 안 되죠. 근데 멀리 있는데 얘를 선택해서 얘 맞히기도 편하고 얘가 일로 오기가 편하네. 그럼 얘를 치는 거예요. 지금은 그게 안 되니까 내가 얘를 쳐서 얘를 맞히는 거지. 근데 내 공으로 1적구를 쳐서 2적구 맞힐 때 모르면 이렇게 거부시라는 거야. 아니면 여기서 할 수 있는 테이블에서는 이렇게 공을 거리가 머니까 내가 그렇게 내려놨어요. 그러면 순간 이 공이 여기 있다라고 생각하고 치시는 거예요. 여기 있다고. 그럼 이쪽 가서 내가 이쪽 다시 와서 이 공으로 얘 쳐서 얘 맞추려면은 두께 얼마를 쳐야 되냐 이거지. 얇게 쳐서는 얘 못 맞히잖아요. 얘를 근데 대신 어떻게 생각하시냐? 요것도 이제 중요한 문제인데 두껍게 맞추는 걸로 가야지. 그게 뭐냐면 100% 여기서 이렇게 와서 얘를 100% 친다는 생각을 갖고 치셔야지 좋은 거지. 그러면 아까 더 떨어졌어요. 여기서 맞췄는데 얘가 이렇게 얇게 맞았어. 그러면 저 공 안 맞는다는 거죠. 어떤 변화를 줘. 땡겨치고 끌어쳐. 뭐 이렇게 하시면 안 돼. 그냥 제가 많이 말하는 툭 부딪혀만 준다. 어떨 때는 죽여치기 느낌으로 그러면서 중하단을 들어가면서 내가 가볍게 이제 부딪혀 주시면 저 공 가서 맞는 거 편해요. 내 공이 변화 없이 내려가야 돼. 변화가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럴 땐 어떻게 치셔야 돼? 두께, 당점, 조합을 잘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공이 다 조합을 잘 하셔야 돼요. 조합. 자, 지금도 이거를 선을 어떻게 그을 수가 없어요. 직접 맞추는 건 이렇게 그시는 거예요. 근데 원쿠션은 이제 경험이 있으셔야 돼. 하나 맞추는 건 쉬운데 내가 얘를 끌고 내려가는 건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두껍게 치면서 지금은 뭐 무게도 주고 쳐도 되겠네요. 뭐 80% 정도 치면서 그냥 가볍게 내가 앞으로만 내가 이렇게 툭 밀어서, 아, 지금 여기서 뭐가 잘못됐네. 네. 공 뭐 큐가 공을 때렸을 때 지금 잘못 맞았어요. 그럼 이 공을 얇게 쳤다면 이렇게 올라갔는데 두껍게 치면서 내가 일단 일적구를 뭐 어느 쪽으로 대충 유도를 할 수 있다는 거지. 이제 한두 번 보시면 그러면 이제 편하는 거지. 이 공은 직접 치는 거니까 여기 있다고 생각하고 치면 편하다는 거지. 이런 거는. 지금은 뭐 약간 빗각이라 애매모호해요. 아, 못 맞히네. 내가 이쪽으로 유도한 건데. 난이도가 있는 공이에요, 지금은. 얘가 조금 더 올라왔으면 그게 편안한데 내려갔기 때문에 그게 어려운 거예요. 그게 어려운 거예요. 역회전을 주고 끌어서 가야 되는데 그게 힘든 거예요. 얘 이렇게 해서 나중에 공 싹다 줄 수도 있는데 같은 선상에 있으면은 그나마 쉽지. 얘가 내려가 있으니까 어려운 거고. 아, 지금은 이제 플러스 회전이지. 예, 말을 잘못했네. 예.
그때는 이제 이런 식으로 있으면서 내가 얘를 끌어서 여기까지 해서 여기서 회전력으로 가야지. 근데 그게 어려운 거예요. 그게. 아이고 힘들다. 맞기만 하면 여기서 좀 이쁘게 쓸 텐데. 예. 그래서 이런 거 이렇게 뭐 얘기를 해드리면 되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은 이렇게 있을 때도 이쪽으로 치기도 어려운 공이라면은 뭐 이거는 너무 쉬운 형태니까 설명하기 뭐예요. 그래서 일단 마세르 설명하는 거를 한다면 이거 하나만 하고 나가시죠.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는데 왼손으로 이렇게 앞돌리기로 가서 맞추기도 힘들어. 근데 이쪽은 더 힘들게 해놨어. 뒤돌려치기는 아예 없어. 그럼 얘를 어떻게 칠 거냐 이거지. 이럴 때 이제 또 써먹는 거지. 내가 처음에 시작할 때 뭐냐, 이렇게나 뭐 이렇게나. 에? 얘가 이 정도면 방수가 괜찮은 거야. 이게 쿠션이 가깝게 있으니까. 공 크기 하나 정도 빠지지 않을 정도면은 이 정도면 이제 뭐 직접이든 여기든 다 맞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이제 선을 긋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와서 이렇게 딱 보면서 각을 이렇게 내가 딱 잡아서 가겠다 이거지. 여기 있는 공을 친다고 생각하면서 여기 와서 보는 거예요. 여기를 딱 찍어놓고. 마세이가 모아치기까지 하려고 그러면은 이때는 하나 맞히는 것밖에 안 되고 얘가 이만큼 가서 있으면 이제 이때는 모아치기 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다면 이제 편하지. 근데 옆돌리기가 또 나와. 어쩔 수 없어. 그게 안 되는 상황에서. 그럴 때는 역회전을 주고 끌어야 되는데 이건 아니 역회전을 주고 맛을 쳐야 되는데 그게 힘들잖아요. 일단 맞춰놓고 봐야 돼. 맞춰놓고.
음.
어우, 뭐 이 정도면 괜찮죠? 자, 여기까지만.